녹화를 틀고. 빵 줘. 빨리 줘.
배고픔 굶주렸나.
어, 어제
아, 좀 똑바로 앉아보자. 아. 해안미? 해안미가. 아, 조드의 암사네. 어우씨. 뭐가 없는겨?
이거 만약에 연막 오면은 형 그 저번에 해봤던 거 연막에서 그거 용숨을 한번 자르는 것도 한번 봐줘 형이.
음.
어.
용숨 쿨이 있어야 될 텐데.
근데 그거 신경 쓰면 딜 못 할걸?
음.
그러니까 있으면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얘네 처음에 저한테 스턴 다 넣고 벌벌까지 주던데 벌벌 해제되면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만나 보셨구나. 이거 말미잘 고정인가?
법사가 법사 대신 암사인.
네.
경계를 미리 던질까? 그냥 시카님 바로 갈 때?
그것도 좋아요. 왜냐면 처음에 무적 주는 거는 데모 위험 때문에 좀 안 좋아서.
네. 네, 그냥 바로 제가 경계를 던질게요.
예, 첫 스턴에 바로 던져주세요.
네네.
향기님이 조드 봐줘요?
네.
컴퓨터 신기 컴퓨터 신기.
아니 시우님이 해준다고 해서 그냥 하시라 한 건데.
아, 시카님 거 화면 보니까 나 건담석인 줄 알았는데. <laughs>
시카님 거?
응. 그때 방송할 때 잠깐 봤는데 어, 되게 뭐 많이 쓰시던데.
드레나이.
난 그렇게 많이 써도 그걸 다 활용을 못 해가지고.
어, 저도 저도 그게 안, 들어와서 안 아니 못 써.
안 그래서 안 써. 그래서 안 써.
아, 많이 못 봐.
어.
그냥 보는 것만
네, 못 봐서 저도 못 써요.
<laughs> 보는 것만 보.
시카 올경기 녹화잖아요. 올경기 녹화에서 반성하고 다 피드백하고.
아니, 그거 안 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아 새끼 형이 한 달 한 달 그래 그냥 띄워주고 있는데.
방폭이야?
음.
그러네.
그냥 탔어.
어, 쟤네 도비 탔어. 나도 우리도 태우고.
처음에 고핀충 할 거죠.
네, 신기한테 신기 땡겨 바로.
음.
이거 딜러들 사이즈 나오면 캐스트 쭉 틀어요 안으로 그냥 계속.
오케이.
오, 나 걸렸어.
광폭은 내가 못 먹을 것 같고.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이파 이파
조드가 먹었어. 조드가 먹었어.
어.
신기 땡기고 준다.
아, 오케이.
고핀 줬어. 아, 세 밖에 안 됐다.
조드 목 졸라 놓고.
괜찮아요.
알죠, 알죠.
기사 극장 나왔어요?
지금 경계 주세요. 경계 주세요.
전사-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운무 어제?
암사 극장
운무 갈게. 신기 버릴게.
빠졌네.
벌벌이 해제죠. 오케이. 오숙이야 오숙이야 오숙 오숙.
네? 운무 가는 중. 운무 가는 중.
우무고 우무고.
운무 어제?
우무 샌들이야.
오 초.
오케이, 방금 까놨어요.
오 초. 신기 오 초 있다 땡길 거야. 신기 오 초 있다.
한번 탔어요.
악영이에요?
신기 가.
무적 나왔어.
무적 나왔어요.
나왔어.
뭐 죽음 쳤고.
운무 가 운무.
오케이.
신기 무적 끝나면
신기 매즈 법사가 봐요. 신기 매즈 법사가 봐요.
돌린다.
신기 와. 신기 와. 신기 와.
잘랐고.
우무 해봐줄게. 우무 해봐 풀.
신기 와. 신기 안 올 거야.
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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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법사랑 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거의 못했는데.
다 들어와.
연막이에요 저한테.
연막이야?
무적 무적. 일단 나갔어 나갔어.
오케이.
딜 거의 못하고 있는데.
어 돼요. 아 어,
신기 계속 간다. 신기.
어, 너랑 나랑
할 거야.
집유까지
신기 풀도트야 이거.
다 들어와. 캐스트
힐러 둘 다 악영.
아니 이거 안 들어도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진영을 좀 앞쪽으로 잡아요.
생선까지 먹을
일 잘랐어. 신기 일 잘. 운무 어제 사자 어제 줄게. 사자 어제.
꼭 줄게. 무적.
와, 지금 조드 나 혼자 이렇게 지금 삼십구 피까지 빼고 있는데 못 잡나?
아,
재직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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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재직결.
까지 나왔어. 오케이.
깃발 인상 까.
운무 잠깐 까는 거.
운무
깔았어요.
나 태권 있거든?
다 법사 깔았어.
아 고아 복제했어요?
예. 이거 신 운무 갈게.
나이스.
운무 운무 운무.
사제 반해봐.
충파 있어 충파 있어.
나 고핀 조두 쪽에. 아니다 그냥 조두 잡자.
아,
조도 못 잡아?
사제 아파요. 사제 아파요.
나오지.
껍질 준 거야. 껍질 준 거야.
조도 죽었어.
어 죽, 죽, 죽었어. 흑마간 중.
오케이.
사제도 죽었어. 이거 시체 다 따고 따는 중.
상냥한 누님이 인자한 누님인가?
그런 거 같아. 저 도적 저주해제 한 번만.
내가 해줄게. 나 한 게 없으니까.
저 이번에 무적까지 썼어요.
네네.
네.
경계 이십 초 다음에 될 거야. 이거 우리 광폭 나왔어?
야 이거 안 모여 있으면 썩었는데.
그니까 그 너무 용숨에 그거에 목숨 어. 걸지 말고 다른 딜로 하면 되죠. 뭐.
그냥 이거 범마처럼 밀리한테 도, 도트 존나 쳐발라.
이게 그 있잖아. 아 밀리와가 용숨 맞으면 이게 빡쳐서 어글이 튈 수가 있어. 신기 어글이.
오케이.
애들 부활했거든요. 이제 버프.
그냥 애초에 쟤네가 밀리는 아, 모이는 지점이 밀리라고 생각하면 밀리한테만 용숨 더 줘도 되겠다 형이.
자동 뽑기야,
그냥 모래 모아놓고 점사할 때만 밀어주고 그냥 밀리 좀 까고.
어.
자동 고핀이잖아 밀리는.
어 밀리는 그냥 알아서 힐러한테 둘러붙으니까.
버프 한 번씩만 다시 해주세요.
네.
저 아직 부축 있어요.
신기 절쳐놨어.
자 깃발 깃발
광폭
이팍 이팍 죽여 깎게. 이팍 먹어 지금 먹어 빨리 먹어.
일파 전사
보복 삼십 초.
전투 걸 수 있으면 걸어줘. 안 그러면 우리 절 맞고 시작하거든요.
관문 아 잘랐다. 씨, 못 잘랐다.
오케이. 전투 걸었어.
걸려.
걸었어요?
응.
법사 전투 걸었어요.
이거 때려 박으면 돼. 기사 기사 실명 중. 기사 실명 중.
도도 버프 없는 거 아닌가?
기사 급 까놓고.
때려 박을 수가
안 올 것 같은데. 어 우리 도적 우리 도적 우리 도적.
저, 저 살아요 살아요 살아 살아.
아,
Nice nice nice.
어 지금 상대
사제절 사제절 우리 사제절.
땡겨줘야 돼, 땡겨줘야 돼, 땡겨줘야 돼.
운무 가는 중 운무 가는 중 운무 가는 중 운무 가는 중 운무 시작.
여기 골수각이네.
어 그치 여기 골수각이지. 흑마 잠깐 가는 중. 신기 오- 신기 넘어오면 신기 갈 거야.
음.
신기 간다. 신기 간다.
야 근데 전사 극장 없거든? 팔 초 뒤에 전사 갈. 팔 초 뒤에 전사 가자.
가, 형,
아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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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가.
오 초 뒤에. 어, 일단 오 초 뒤에. 지금 지금 버- 전사 가능해. 전사 가능해.
가, 가, 가.
둘, 셋. 급가. 연막까지 연막까지.
정절 정.
신경 해제줘 신경절.
잡았어.
잡았고 옆에 있는 암사.
치카야 형 살려줘 이거.
나 신기 간다. 신기 와.
아 살아요 살아 무조건 살아요.
안 해봐.
도적 해봐 한 번 주세요.
나 이제 조드 끊으러 왔어. 나 조드 끊으러 왔어.
주세요.
네 경계.
신기 형 깨주세요. 오케이.
밀리 해봐줄게. 도적 해봐줄게.
자,
아 이거 용숨 들어갔는데 이게 안 좋네.
성분 해제 좀 해제. 오케이 나이스.
껍질.
근데 점사 뭐예요 지금?
신기가 신기 신기.
나 깃방 보는 중. 도적이 깃방 보는 중. 저 깃방 보고 있어요.
이거 살리거든요. 제가 살려요. 제가 살려.
네 흥석까지 먹었어요.
조도 와봐 조도 와봐 조도 와봐 캐스터 조도 와봐 캐스터 조도 와봐.
오숙이야 오숙 오숙이야 오숙.
칼라면 졸라 때리는 중. 칼라면 존나 때리는 중.
조도 땡겨봐.
잡았어. 운무가 운무가.
잘했어.
도적 사제부터요.
저한테 안광 나왔어요.
나 고핀 있거든요.
잘렸는데 괜찮아요.
없어 충파 없어. 신기 잡고 왔어.
오케이 오케이. 고치 사 도적 한번 까는 중.
위협 한번 줄게 그냥.
도적 빠진다.
흑마는 급 까놓고.
나 사제만 땡게. 아이씨.
광폭 나왔어요. 쌤.
네. 어 광폭 힘들어 세 번 나오네.
흑마 죽였고.
다 잡았어. 암사 좀 나중에 잡자.
얘 그냥 회바해놔요. 안 잡아도 돼요.
죽일 거야.
암사 방 암사 방금 잡았지.
저 이번에 무 나왔어요.
연막은 없어? 이 분 남았어.
연막 있어.
저쪽은 연막 있을게요.
급장 양꾼 빼고 아,
저희 급장 없는 분 조심해요. 요번에 연막 있을 거예요 쟤네.
다 썼어 쟤네. 괜찮아, 이번에 좀 떼주는 위주로 갈게. 충격파 떼주는 위주로 갈게.
어, 요번에 연막 썼다고?
아니 안 썼다고. 쟤네 운무 빼고 급장 다 있어.
안 썼지? 이제- 어.
신규 왔고 급장.
이제 쟤네 연막 올게요.
흑마도 왔고 전사도.
깃발
암사까지 다 부활했어? 얘네 뭐가 나왔나? 어, 얘네 등 간다.
바로.
아니다. 등 쪽으로 각 잡는다.
자르고 갈지도.
음, 갈 준비는 해야겠.
예.
음.
약간 좀만 좀만 치우쳐 주세요.
도비터 있, 있잖아 쟤네 지금 이번 타임에.
오호.
어 걸렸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와 씨. 이거 어디 가냐 쟤.
사나?
신기 절쳐놨어.
도비터. 나이스.
얘네 도적 같이 없어 지금.
아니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암사 암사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아니 조대 버프 떠 조대 버프.
친구한테 두 명 있어.
신기 다시 절쳐놨고 얘 도비터 탔어 지금.
도비터.
이제 얘네 뭐 넘어왔어.
넘어오는 것
넘어오고 있어.
안 넘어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쪽이다.
그래서 일부러 신발 빨리 먹은 거잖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등 갈게요 그러면.
도 어, 어.
맞다 등.
죽기 절 받고.
음, 죽기 지금 급장이야.
등 다 왔다. 등 다 왔어.
어지?
응.
어린.
어린.
도적 빠졌. 아 있다 있다.
도적 여기 있어.
도적 도적 여기 있어.
소멸.
도적 소멸.
도적 은신 도적 은신 도적 소멸.
나 비습.
네, 봤어요.
이게 봤어.
흑마 악영, 악영.
깃 전사 봐. 전사 봐. 어.
맞죠?
도적 도트만 박아놨어.
줘도 돼.
어, 조도 풀 풀 풀이야.
줬어요.
조도 풀고 내가 막으러 가는 중. 조도 풀고 내가 막으러 가는 중.
조심하,
나이스 신망, 나이스 신망.
고핀 사제 쪽에다가 군이 군이.
오케이. 오케이.
껍질 줬어요.
할 수 있어요.
신기 신기 갈 거야. 신기 풀 스턴 신기 풀 스턴 신기고.
공격 중. 어격까지.
딱 나왔어. 계속 가. 나 땡기기도 있어.
위협까지.
상대 오숙이에요. 아, 신길짜리예요?
씨 밀어볼.
깃 돌린다. 깃 돌리는 거 막는 중. 깃 돌리는 거 막는 중.
분모 가는 중.
기고 바로 깨졌거든.
저 가혹했어요.
나 강타. 회오리까지 올라오네.
신기해요,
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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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놨어.
응.
나이스 나이스. 끝까지. 땡겨주세요. 아, 연막이네.
아니 아니 어 나이스 폭도. 다 스턴 다 스턴 다 스턴 밀리 다 스턴이야.
기수까지.
밀리 다 스턴이야 경계.
얘네 지금 딜 반토막이거든.
두 번째 아니야?
딜 반토막이야.
오수개 오수개 오수개.
깃 돌리는 거 막는 중.
신기 갈게.
용수.
신기 가는 중.
나 충파 신기 풀 스턴 신기 풀 스턴. 신기 세게. 고공 무적 다 없어 이거.
나 충파 왔어. 충파 왔어.
아 무적은 있다. 무적은 있다.
아, 충파 왔다.
고핀 줄게 바로. 아 십 초 십 초.
응. 무적 나왔어.
나 잠깐 조드 잠깐 가는 중.
여기-
조드 잠깐 가는 중.
자연의 군대.
조도 이거 풀고가 연막은 들어가는데 가, 아, 간다.
가, 가, 가. 연막 필요 없어, 그냥
아, 고축이네.
땡겨 땡겨 땡겨줄 수 있어?
조금 쳤어. 조금 쳤어.
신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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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가.
아, 무적. 나이스 나이스.
얘네 다 지금 어 다 개피라 전사 잡았어. 전사 잡았어.
영절.
루트 마격인데 고치 나왔고.
도적 안 보여요.
법사 빠질게.
흑마 딜 자르고 있는 중.
말미잘 맞아.
이제 슬슬 빠져야 될 듯?
분양 올지도 몰라. 지금 아까 소멸 타가지고 도적이 추워.
조드 마무리했어.
우리 도조는 빠지시죠?
네.
다 정리된 거.
법사가 이미 빠져 가네.
도쿠님 급장 있어요?
어, 저 급장은 없어요.
몇 분 남았는데요?
음, 방금 써가지고 일 분 삼십 초요.
거기 있어 형이 여기 여기 같이 있을게요.
저 절.
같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왔네.
갔네.
왔어요.
우리 사제 도착했어.
서큐 좀 뼈대기 한 대만 때려주세요. 실명이.
도적 급장 나옴.
오케이. 어디 가노 이거?
새끼 어질.
오케이.
이거 부활자 등가할 수도 있으니까 좀 봐주세요.
네, 지금 아직 모여 있어요, 애들. 모여 있어요, 광에.
네.
죽었어.
애들 본진 부활했어.
이번에 도적 버리고 도냥 아마 등 올 것 같은데.
아직-
쟤네 아
포기 안 하면 끝나긴 끝났는데.
지금 모여 있어.
오십 초?
아직 부활을 안 해가지고. 승마가 이제 부활했고.
아.
포기한 것 같아. 마지막 박던지 하겠지. 얘네 여기서 점프 뛰고 있어. 등 쪽으로 아니구나. 등 쪽으로 좀 이동하네요, 애들. 아, 이 새끼 파멸충을 찍고 왔어, 이 미친.
어, 그거 찍는 사람도 있긴 하던데. 왜 찍는지 모르겠는데.
부죽 괴저 찍는 거 자체가 파멸충이 별로지 않나?
나 찍으려고.
아니, 저게 중첩이 십오 중첩이 금방 돼요. 파멸충은.
근데 그거 부죽 아니면 사실 효율이 없잖아요.
수에 두 명인 거 맞는데. 올 생각이 없구나.
그래서 왜 찍는지 모르겠어.
거기다 원래 파멸충이 일 분 아니었나?
일 분 아니야?
옛날에? 지금 일 분 삼십 초인가 그럴 텐데.
놀러 오셨네.
너무 길어.
기사급장.
놀아드려야지. 아, 암사 이거 나한테 계속 아까
기사사 빛의 속도.
아, 나 저 암사 발목 놓는 거 은근 되게 짜증난다.
팽차, 꿀까.
응격. 뿌리.
아,
나는 암사가 딜러 중에 제일 짜증나는데. 적 딜러 중에.
무희. 칼폭.
뭐 쓰는 거 같지도 않은데 딜이 아프게 들어오네. 바로 가자. <coughs> 빅매치가 올 때가 됐는데 이 시간
암사의 가장 아픈 딜들이 다 캐스팅이 없어.
이 시간쯤에 빅매치가 있어야 될
그거 것도 아프죠?
그럼 암사는
네?
아, 어. 올챙이 같은 거.
파역, 쐐기 이런 게 다 존나 다 즉시니까.
네. 튀기는 거 이름이 뭐였죠?
에?
갈래물길.
아, 네.
어, 맞아.